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손으로 뜨개질을 할 거예요. 핑거니팅, 퍼피파인 털실로 목도리를 떠볼 거예요. 이렇게 한번 떠보겠습니다. 털실 한 타래로 뜰 수 있는 길이는 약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요거는 아홉 코를 가지고 백이십 센티미터를 떴고요. 이번 시간에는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짧은 목도리를 떠보겠습니다. 먼저 끝을 찾아주시고요. 이렇게 실을 가지런히 놓아주시면 돼요. 네. 여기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정도는 그냥 나중에 마무리할 때 쓸 수 있는 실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근데 여기서 하나 정도 해주셔도 돼요. 요거 헷갈리니까 처음에 요 가운데만 털실로, 털실을 이어놓은 가운데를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풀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까지고요. 이 털실이 요렇게 오는 거예요. 지그재그로 위로 가서 아홉 개가 맞춰져서 여기서 떠주시면 되는데요. 뜨는 방법은 다 똑같아요. 선생님은 아홉 코로 시작을 하는데 뭐 일곱 코나 다섯 코로 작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홀수로 해주시면 돼요. 먼저 마지막 코에 코가 밑으로 가서 이렇게 빠져나와야 V자가 나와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밑에 이렇게 밑에 코가 속으로 쏙 들어가서 이렇게. 근데 이게 똑같이 들어가야 돼요. 밑으로 들어가서 나오게, 밑으로 들어가서 다시 올라가고. 선생님 보여주려고 이렇게 위쪽으로 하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바닥에다 놓고 평평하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네. 선생님이 이 코 잡아놓은 아홉 개 코를 위로 해서 밑으로 이렇게 잡아당겼죠? 여기 빠지려고 하면 이렇게 잡아주시고 여기도 밑으로 해서 쏙, 쏙 잡아주세요. 그러면 첫 번째 코가 다 됐어요. 이렇게 방향이 잡혔고요. 이번에는 두 번째 코를 뜨겠습니다. 두 번째 코는 또 요 반대 방향으로 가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계속 떠주시면 요 방향으로 똑같이 떠주시면 목도리가 완성이에요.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밑으로 넣어서 위로 빼라고 했죠. 근데 얘를 방향을 바꿔주면 뜨다가 헷갈려가지고 얘를 밑으로 안 넣고 위로 넣었어요.
위로 넣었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 그러면 앞뒤가 바뀌어요. 위로 넣으시면 볼게요. 조금, 조금 뜨기는 했는데 지금 보세요. V코가 생겼는데 여기도 다 V코인데 지금 선생님이 방향을 바꿔서 고리코가 됐죠. 뒤에 보면 앞뒤가 바뀐 거예요. 이렇게 뒷단이 있고 여기는 지금 보이진 않지만 V코가 생겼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했으면 다시 풀어주세요. 요것만 풀어주시고, 근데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했을 때 이렇게 나오면 수정이 안 돼요. 근데 가는 길에 여기 뜨지 않았다면 가능합니다. 수정이. 그래서 한 코 떠, 떠놓고 코가 맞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쭉쭉쭉 가겠습니다. 네, 어려운 건 없어요. 방향만 잘 맞춰주시면 뭐 끝까지 뜨시면 됩니다. 이제 목도리의 연결 부분 들어갈게요. 코수는 하나, 둘, 셋, 셋, 셋 떠주시고 건너 떠주시고 그리고 떠주시고 여기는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세 개 해주시고 여기서 바로 옆으로 건너뛰는 빼뜨기를 여기서 세 개 뜨고 이거를 그냥 두면 여기 고리가 풀리니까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고리에다가 얘를 걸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세 개 있고 여기 빼뜨기 한 세 곳은 하나, 둘, 세 개를 남겨주세요. 고리를 실에서 이렇게 둘, 세 개. 여기에서는 요 세 개를 잘 세어서 빼주시면 돼요. 기억하고 있다가 다시 돌아갑니다. 세 개 떠주시고요. 이 다음에는 빼뜨기를 하고 이랑뜨기를 할 거예요. 이렇게 세 곳이 이렇게 세 개 떠주시고 여기 세 개 빼뜨기로 한 번, 두 번, 세 번 떠주실게요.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에다 고리를 걸어주세요. 그래야 여기서 고리가 연결이 되니까. 그리고 이렇게 V자로 옆으로 보시면 V자로 있어요. 밑으로 보시지 말고 이렇게 세워서 보시면 요쪽 이렇게 보면 오른쪽에 요 V자 두 개 중에 오른쪽 뒷면 쪽에다가 하나, 둘, 세 개. 여기 세 번째 고리에 걸린 애도 한번 떠주세요. 그리고 이 세 번째 고리도 떠주셔야 돼요. 이제 여기 세 개 남은 거에다가 떠주시면 아홉 개의 고리가 다시 아홉 개의 코가 다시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코가 몇 개 있는지 한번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해서 연결 구멍이 생겼어요. 네, 여기서 다시 이제 처음에 코 아홉 개 뜨는 거랑 똑같이 떠주시면 돼요. 그래서 한 여기 십 센티미터 정도 떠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습니다. 이 정도 잡았고요. 이제 마무리하는 거, 마감하는 거 지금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마무리할 때는, 마감할 때는 여기 실을 좀 잘라주겠습니다. 이제 지금 이쪽은 가운데 보시면 실 연결되어 있는 가운데 부분을 잘라주시면 실이 다시 일자로 펴져요. 요거는 이제 마무리할 거고요. 여기서 이걸 왜 잘랐냐면 이쪽부터 시작할 거예요. 마무리는, 마감은 옆으로 우리 아까 빼뜨기 할 때처럼, 응, 구멍 나올 때처럼 옆으로 그냥 계속 연결해 주시면 돼요. 네, 이게 마감이에요. 이렇게 밑으로 밑으로 그럼 이렇게 마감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아홉 코 마감해 주시고 여기는 연결 이렇게 해서 묶어 주시면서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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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멀리 가줄게요. 그래서 한 번 더 묶어 주셔도 돼요. 여기서 한 코 했을 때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이 끈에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구멍에 넣어 주셔서 이렇게 딱 묶어 주셔도 돼요. 실을 묶어 주신 다음에 풀리지 말라고 여기서 타고 타고 내려가 주시면 돼요. 멀리 멀리. 이렇게 해서 여기서 마무리 해줄게요. 마무리는 다시 여기 실, 마무리 실에다가 이렇게 묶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속으로 숨겨주세요. 옆으로. 이렇게 마무리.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한번 묶어주시고 이렇게 해서 묶어서 마무리. 여기도 여기서 마무리, 여기도 마무리. 퍼피파인 털실로 예쁜 목도리를 떠봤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예쁘게 떠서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